토스카나는 이탈리아 중서부에 있는 지역으로 수많은 구릉지대와 평원으로 이루어진 아름다운 곳입니다. 이탈리아의 20개 주 중의 하나로서 우리나라의 경기도와 강원도 같은 행정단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피렌체, 피사와 같은 유명한 도시들도 있지만 자연환경이 아름다운 발도르차 평원도 있으며 중세시대 모습을 간직한 소도시들도 많이 있는 곳입니다. 토스카나 지역 최적의 방문 시기는 발도르차 평원의 밀밭들이 예쁜 초록색을 유지하는 4월부터 6월 초까지입니다. 6월 중순부터는 밀밭이 황금빛이 되기 때문에 초록색 물결의 풍경을 기대했다면 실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토스카나 여행은 3일 동안 돌아볼 예정인데 숙소 아그리투리스모 칸타갈레를 중심으로 해서 1일차는 대표적인 포토스팟들, 그리고 와인산지인 몬테풀치아노, 피엔차를 돌아보고 2일차는 로마시대 온천 휴양지였던 반뇨비노니, 그리고 와인산지인 몬탈치노를, 3일차는 체크아웃을 하고 시에나와 산지미냐노를 방문한 후 숙소인 엠폴리로 가는 것입니다. 첫날은 오늘은 사이프러스 가로수길, 막시무스의 집, 발도르차를 거쳐 몬테풀치아노에 갔다 오는 일정입니다. 출발하기 전에 숙소에 있는 모카머신으로 커피를 한잔했습니다. 사이프러스 가로수길에 왔습니다. 이 길은 영화 글래디에이터 막시무스의 집으로 잘못 알려지면서 오히려 더욱 유명해진 곳입니다. 안쪽은 포지오코빌리라는 숙소로 사유지이기 때문에 입구 쪽에 차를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은 제나 보브리니 마리아 에바라는 곳으로 실제 영화 속 막시무스의 집으로 설정된 곳입니다. 개인 소유지라서 철문이 굳게 닫혀 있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바라보이는 것은 포데로 벨베데르 발도르차로 토스카나를 대표하는 아주 유명한 포토스팟입니다.
여기는 아그리투리스모 바콜레노모에 들어가는 길로 석양과 노을 포토스팟으로 유명해진 곳입니다. 농가주택으로 이어진 굽이진 길들에 늘어선 사이프러스 나무가 목가적인 토스카나의 풍경을 자아냅니다. 몬테풀치아노로 가는 길, 초록한 밀밭과 사이프러스, 그리고 올리브가 영화 속 한 장면 같습니다. 눈으로 보면서도 현실로 믿기지 않는 그림 같은 경치, 오래도록 마음에 남는 풍경이 될 것입니다. 몬테풀치아노는 프라토문에서 그란데 광장까지 이동하면서 관광하면 됩니다. 그러나 광장까지 오르는 길은 토스카나 인근 소도시 중에서도 가장 경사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미니 투어 버스를 타고 올라가는 것이 좋습니다. 이곳이 도시를 관통하는 메인도로 리스거리입니다. 와인 산지답게 곳곳에 와인 전문점인 에노테카가 보이고 중세 도시이지만 도시가 깔끔하고 활기차 보입니다. 몬테풀치아노를 대표하는 와인은 비노 노빌레 디 몬테풀치아노입니다. 투어버스를 타고 올라오며 이런 뛰어난 전망을 곳곳에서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가 몬테풀치아노의 중심이 되는 그란데 광장입니다. 왼쪽에 있는 건물이 산타마리아 아순타 성당이고 앞에는 고딕 양식탑이 있는 시청사입니다. 바로 이곳이 영화 뉴문의 촬영 장소로 이용되었던 곳입니다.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 사람들 웨이팅이 많네요. 구글 평점이 4.9인데 정말 빵이 맛있고 안에 들어가는 식재료도 신선했습니다. 걸어서 리스거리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몬테풀치아노에는 유명한 전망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보는 토스카나풍 가옥들과 어우러진 평원의 풍경은 매우 아름답습니다. 마을을 다니다가 발견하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산프란체스코 광장 좌표를 입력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프라토 문으로 나와 피엔차로 출발합니다. 몬테풀치아노에서 피엔차까지는 15분 정도면 갑니다. 피엔차는 15세기 비오 2세에 의해 이상적 르네상스 도시로 재건되었으며 1996년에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유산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르네상스 인본주의 개념을 도시에 적용한 첫 사례로 유명한 곳입니다.
여기는 비오 2세 광장입니다. 앞쪽에 보르자 궁전, 오른쪽에는 성모 마리아께 헌납된 두오모가 있고요. 그 오른쪽에는 비오 2세의 여름 별장이었던 피콜로미니 궁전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두오모 왼쪽이 보르자 궁전, 오른쪽이 피콜로미니 궁전입니다. 피엔차는 작은 도시이지만 구석구석 돌아다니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것이 피엔차의 viewpoint입니다. 이곳에 서면 감탄과 탄성이 절로 나오죠. 그리고 발도르차 평원의 진수를 제대로 가슴에 담을 수 있습니다. 피엔차는 토스카나 여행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길을 걷다 보니 이런 인간적인 장면도 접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래된 중세 도시를 참 아름답게 잘 가꾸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마을에 있던 작고 우아한 교회에 들어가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숙소로 돌아가기 위해 피엔차를 떠납니다. 산키리코에 있는 마트에 들려 삼겹살과 과일 등 먹을 것을 샀습니다. 숙소로 와서 삼겹살을 안주 삼아 키앙코 와인 몇 잔을 했고요. 집에서 가져온 된장국은 너무 시원했습니다. 저녁을 먹고 밖으로 나와 숙소 저 멀리 발도르차 평원에 노을이 지는 모습을 바라보며 잠시 삼매경에 빠져듭니다. 그런데 큰일 났습니다. 타이어가 펑크가 나버렸어요. 내일 아침 일찍 떠나야 되는데.